어머니께서 지금 라인을 빨리 교정을 해야 되잖아요. 집에서 할 수 있는 전신, 뒤에 있는 후방 근육과 엉덩이, 햄스트링, 허리, 등, 이 어깨와 회전근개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좀 배워보실게요. 자, 첫 번째는 다리를 거의 모읍니다. 머리 들고 인사, 무릎을 살짝 구부리세요. 손을 머리 뒤에 올려주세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좌우로 당기실 거예요. 다시 등 내리겠습니다. 일어서겠습니다. <laughs>
쉬운 것 같은데 아주 힘든데요.
열심히 하시면요, 다이어트는 물론이고요, 라인도 잡아주고, 게다가 어머니께서 지금 잘 보면은 back knee라고 해서 무릎이 정위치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뒤로 빼져 계세요.
아,
그래서 제가 이 다리 중에서 특히 안쪽 근육을 운동하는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넓게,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빠지면서 우리 앉아보실게요. 특히 여기서 허리가 앞으로 이렇게 무너지시면 안 돼요.
아,
여기서 일어나면서 팔 펴고 만세. 와, 다리 후들후들 하시죠? <laughs> 어머님 말씀이 없어지죠. 무릎 안 좋은 분들한테는 이거 하면 안 돼요. 근데 어머니는 여기까지 앉아도 돼요.
음.
손 뱉고 팔 뒤로 팔딱팔딱. 엉덩이 좀 더 내려가세요. 네. 쭉 내려오세요. 발 뒤꿈치 올라가시고.